회를 갈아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회전율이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파워가 강하다. 근데 여기 안에 들어있는 칼날이 몇 개라고요? 팔, 팔, 여덟 개. 여덟 개가 쓰리디 날로 움직이니까 총 삼, 팔, 이십사. 그럼 스물네 개의 칼날이 움직이는 것과 같은 효과를 줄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부드럽게 갈아내겠냐고요. 근데 얘가 믹서의 기능만 있느냐? 아니에요. 금방 제가 요거 어떻게 만들었다고 했어요? 토마토를 끓여주고 갈아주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 보면 모드가요, 열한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핫주스 모드를 저는 가장 많이 써요. 저는 뭐 다른 분들 지금 쓰고 계시는 멤버님들 중에서 내가 제일 잘 쓰는 모드 하나씩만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거제에 계신 선임이 언니 같은 경우는 이 초고속 쿠킹 블렌더는 두유만 갈아 먹어도 팀장님 본전은 나와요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핫주스요. 실제로 열한 가지 모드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뭐 두유, 주스, 스프, 죽, 이유식, 핫주스, 스무디, 한방차. 지금 요게 이제 한방차 모드. 한방차하고 물 끓이기 기능이 여기 또 따로 있거든요. 그러면 사실 저는 자, 지금 댓글 올라온다. 우리 무선님은 죽이 제일 좋았고 차가 제일 좋았고, 우리 영선님은 대한민국에서 사용해본 블렌드 중에서는 최고인 것 같아요. 두유 핫주스 정말 본전 뽑았어요. 자, 우리 헤라님은 모과청은 뜨거운 물에 우려서 먹는 것보다 끓여서 먹어야 더욱더 진하고 맛나는데요. 모과청과 알카리수 넣고 버튼만 누르면 에이아이 블렌더가 다 알아서 합니다. 버튼이다, 버튼. 버튼 아니고 버튼이다. <laughs> 덕수님 두유. 그리고 우리 영선이 언니는, 자, 우리 이 초고속 쿠킹 블렌더가 에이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영선이 언니는 이, 이 블렌더랑 이야기도 막 해요. 막 두유를 끓이다가 얘가 막 넘치잖아요. 그럼 얘 보고 막 욕도 하고, 이 새끼야 니 에이아이라며 왜 끓어 넘치냐고 막 뭐라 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스스로 막 이렇게 딱지는 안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쓰시는 분들이 단 한 분도 어 핫주스 진짜 맛있어요. 두유도 맛있고요. 그러니까요. 단 한 분도 내가 이 제품을 사서 후회한다라고 얘기하신 분이 없다라는 거죠. 저 실제로 이 제품 처음 나왔을 때요, 소개 정말 많이 받았어요. 소개를 받았다는 건 내가 써보니까 누군가에게 알려줄 만한 가치가 있더라는 겁니다. 금액을 빼고라도. 아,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laughs> 네, 저는 대화합니다. 막 대화하고 뭐라 하고 이란다니까, 야 보고. 이 새끼야 끌어 넘치지 마라 하면서 지금 막 뭐라 한다니까요. 에이아이, 내 친구, 우리 주방에 내 친구 하나 데려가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한방차 모드와 물 끓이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뭐 한방차 끓이는 기나 물 끓이는 기나 똑같은 거 아닌가 해서 이렇게 돼지감자를 넣고 물 끓이기 기능으로 끓여보고, 또 어떨 때는 한방차로 끓여봤거든요. 여러분 똑같을까요? 달라요.
이름이 다를 때는 다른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 끓이기는 그냥 끓이기만 해주는데요. 이 한방차는 충분히 우려낼 수 있도록 이 밑에 파노라마 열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 자체가 조절을 해서 이 한방차 우려내는 속도나 맛이 다르더라니까요. 지금 에이아이 이 초고속 쿠킹 블렌더랑 친해졌답니다. <laughs> 막 싸우고 이라더만. 우리 덕수님 핫 호박죽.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믹서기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잘 쓰고 있다라는 내용에는 뭐가 더 많이 나와요? 죽, 차, 그리고 두유. 이거는 믹서의 기능이 아니죠. 이 믹서기라 불리는 초고속 쿠킹 블렌더의 또 다른 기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 손이 쓰기 싫을 때 내 대신 움직여줄 수 있는 최고의 제품이다. 그래서 아까 모델 사양, 이 모, 밑에 모타의 사양이 시중에 나와 있는 어떤 제품보다 최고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두 번째 아까 뭐 말씀드렸어요? 칼날이 여덟 개가 모두 다 뭐예요? 쓰리디 면이다. 그래서 삼팔 이십사, 스물네 개의 칼날이 움직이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 라는 부분인데요. 이 칼날이요. 그래, 그렇게 뭐 잘 갈아지면 뭐하노? 시간이 지나가 작고 맵고 시리고 이렇게 맨날 물 끓이는데 부식되거나 이게 변형되면 끝 아이가? 그런데 여기 들어있는 칼날이 또 독일 크루프사 끝내주죠. 독일 하면 뭐예요? 전통적으로 가업을 이어받는 나라. 크루프사 사백 년 전통의 센 칼날만 만들어낸 회사 제품을 썼다라는 거 아닙니까? 이거 두 개만으로 끝났어. 말도 안 나온다. 이거 두 개만으로 끝났어요. Game over. 근데 하나가 더 있어요. 하나가 더 뭐냐면 여기 지금 이 유리통, 누가 저한테 어저께 이제 이 블렌더를 주문하시면서 저한테 묻더라고요. 팀장님, 이거 위에 유리통 안 무겁나? 이렇게 묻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대답할게요? 무겁습니다, 언니. 근데 무겁기 때문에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얘는 그냥 블렌더가 아니죠. 갈아내는 믹서기가 아니잖아요. 직접 끓여내서 백 도씨 이상까지 열을 올리는데 이 강화 유리가 약하다면 기능을 못합니다. 그래서 강해야 합니다. 그래서 무게감은 조금 있지만 우리가 이 들어서 씻지 못할 정도는 아닙니다라고 제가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오중 강화유리가요, 실제로 그냥 시중에 있는 강화유리랑 같은 게 아니라 열을 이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팽창할 수 있는 이 특별한 공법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그마한 체구에 무려 특허를 열여섯 개나 갖고 있는 제품. 이 세 가지만 놓고 봤을 때 여러분이 뭐 내 집에 믹서기 있는데 내 집에 뭐 이 뭐 끓여주는 블렌더 있는데 비교할 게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위에 담겨 있는 락킹 시스템이라고 있어요. 여기 뚜껑이 제대로 닫히지 않으면, 이게 락이 딱 걸리지 않으면 무엇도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전에 안전을 더했습니다. 가치를 더했습니다. 생명력을 더했습니다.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요, 이 초고속 쿠킹 블렌더 칠십일만 천 원입니다. 근데 우리 멤버님들에게는 멤버가 육십삼만 구천 원에 드려요, 지금. 그런데 요 초고속 쿠킹 분쇄기, 이 분쇄기 때문에 어저께 주문하신 분도 주문하더라니까. 왜요? 내 그 분쇄기가 꼭 한번 써보고 싶다. 고추장을 담아야 되는데 자기 집에 있는 고추를 갈고 싶다 이거지. 너무 곱게 갈리는 걸 봤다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그리고 우리 연희 언니하고 오늘 미자 언니도 왔었지만 제피가루, 제피 이 있잖아요, 열매. 제피 열무가 이 약간 뭐 땅콩 비슷하게 이래 생겼더만요. 근데 그거 씨를 싹 빼가지고 이렇게 갈면, 일반 분쇄기에 갈면 걔가 머들머들하게 이렇게 막 입에 이렇게 붙는데요. 근데 우리 그 연희 언니가 하는 말이 이 여기다가 갈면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제피가루만 곱상하게 이래 갈리더라면서 써 쓰시는 분들이 그런 후기를 막 주니까요. 제품이 안 나갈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요 십구만 원짜리 초고속 쿠킹, 쿠킹 블렌, 요 초고속 분쇄기 하나 공짜로 드리고요. 육십삼만 구천 원에 지금 따라오는 게 어마무시합니다. 우리 은하님, 두유 할 때 양을 많이 하니 넘칩니다. 맞아요. 양을 많이 해서 넘치면 이 블렌더를 뭐라 하면 돼요. 뭐라 하고 다음부터 양을 많이 안 넣으면 돼요, 언니. 그러면 약 안 넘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요 초고속 쿠킹 블렌더 이렇게 구매 분쇄기까지 받으실 수 있는데요. 여기 옆에 나와 있죠. 베이직 라인. 진짜 타파 용기 중에서 제일 쓰기 좋은 베이직 라인, 베이직 라인. 이렇게 탭이 있어서 쓰기 좋은 요 지금 베이직 라인 여덟 개. 여기 지금 네 개가 더 있거든요. 이렇게 총 여덟 개를 공짜로 받아가십니다. 여기서 끝이냐? 아니에요. 몇 가지는 이제 공짜, 공짜에 공짜, 공짜로 받아가시는 거. 대박이죠? 그런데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엠엠 핑크, 일로 가서 갈게요. 너무 많잖아. 엠엠 핑크 요거 지금 세 개, 원래 소비자 금액은 십만 천 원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십만 천 원이 나오는 제품을 십만 천 원 조금 넘는다. 이 제품을 이만 삼천오백 원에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고요. 여기서 끝났느냐고? 아니라고! 지금 오늘 왜 안 갖다 놨지? 초고속 쿠킹 블렌더 사면요, 저렇게 혜택 누려가시고 끝이 아니다고. 뭐가 있어요? 빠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짜란! 사람이 안 움직여요. 잠시 한번 나갔다 오세요. 팔간보. 자, 팔간보 하면 우리 뭐 해야 돼요? 아이고 허리야. 팔간보, 팔간보. 이 타파웨어 건강기능식품 중에 가장 고가를 달리는, 가장 고가를 달리지만 가장 호가가 있는 최고의 제품. 이 십구만 원대 팔간보를 지금 요 초고속 쿠킹 분, 블렌더를 샀다고 해서 이걸 사만 팔천사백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와우! 그래서 이 블렌더가요, 지금 행사가 너무 좋아요.